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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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대박 설레. 지금 진짜 오랜만에 왔어.
우리 몇 시에 만나기로 했지?
아홉 시 반.
근데 너 지금 몇 시에 왔지?
열 시.
집이 멀었으면 그것까지 계산해서 나왔어야지.
아, 왜 이렇게 따져, 왜. 우리 재밌게 놀자.
그래, 그래.
대박! 안녕! 뭐 타러 갈래?
어, 어.
저거 갈까?
일단은 뭐부터 할지 좀 정하고, 어, 일단은 코스로 간 다음에 이제 내 말 듣고 있지?
어. 야, 호박도 있어.
오, 완전 크다.
사진 하나 찍자.
찍을게. 하나, 둘, 셋, 둘, 셋. 어, 뭐야.
됐어? 찍게. 둘, 셋. 좀 재밌게 찍어봐. 하나, 둘, 셋.
됐지? 어.
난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아, 그래?
괜찮아?
아, 근데 우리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가볼까?
아, 그래? 할로윈 분장하는 거 있대. 나 분장 진짜 해보고 싶어.
진짜?
응.
아.
너 분장 해보고 싶지 않아?
어.
저거야, 저거, 저거, 저거.
어, 뭐야? 분장실?
분장, 분장.
원래는 우리가 후렌치 레볼루션을 타기로 했잖아. 근데 시간이 있으니까. 그러면, 어, 그래.
응, 하러 가자.
해보자. 어.
대박, 진짜 많아. 너 여기서 뭐 할래?
나?
어.
너는 뭐 하고 싶어?
나 진짜 나 광대도 하고 싶- 그 뿔, 뿔 있는 것도 해보고 싶어. 너는 이 할리퀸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laughs> 왜 그거 그런 게 없냐? 가오나시 같은 거.
가오나시.
가오나시.
근데 이거 지워지는 거 맞지?
야, 당연히 지워지겠지.
너 가져왔어?
아니? 우와. 아! 호박! 대박. <laughs> 이거 어때? 야, 이건 어때? 야, 이것 좀 봐봐, 이거, 이거.
카드가 없네. 그, 야, 일단은 제가 이따 카드 가져올 테니까 이따가 그러면 어, 이따 사줄게.
아, 네.
일단은. 어.
대박!
오.
안녕! 야, 근데 이거 밤에 진짜 움직이면 진짜 무섭겠다.
아, 뭐 너는 그런 상상을 하냐? 빨리, 빨리 가자.
안녕하세요.
빨리 와.
쳐다봐, 쳐다봤어.
아, 빨리 가, 제발.
진짜 설레. 어떡해?
어쩔 거 없지?
아, 더 젖었으면 좋겠는데? 물 타니까? 야, 저기 뭐 있어.
야, 빨리 가, 야, 빨리 가봐. 예쁘다.
버섯 같은 이것도 있어.
제발 한 번만이라도 잡아줘, 제발.
알겠어, 알겠어. 두 분이서 같이 오셨어요? 친구세요? 저희 친구인데.
죄송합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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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어떡해.
나 이, 여기가 제일 무서워.
나도.
집에 가고 싶어. <laughs> 무슨 소리야? 야, 간다, 간다. 와! 엉덩이가 너무 아파. 와!
아, 배고프다.
내가 어제 알아봤거든? 여기 뉴욕 핫도그에 여기 뭐 할로윈 시즌 있단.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좀비랑 쉐이크랑 미드나잇 아이즈를 먹는 거지.
핫도그도 먹고 나 배고파. 웃고 있는 모습을 봐. 얼마나 해맑게 웃고 있니?
퍼레이드가 두 시니까 우리가 삼십 분 안에 이걸 다 먹고 가는 거야.
야, 가능해.
완전 예쁘다. 야, 안 되겠다. 시간 없어. 빨리 가야 돼.
어디 가는데?
여기서 두 시부터 할로윈 퍼레이드거든? 야, 우리 빨리 가야 돼.
야, 두 시부터인데 이십 분 남았잖아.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지금 가서 저기 중앙에 앉아있자.
야, 너무 빨리 왔잖아. 하나 뭐 더 할 수 있잖아.
아, 혹시 모르잖아. 뭐 다른 사람들이 여기 앞에 앉을 수도 있고. 빨리, 빨리.
안녕. 나.
나 이거 오라고? 우리 시간이, 시간이 없.
대박. 야, 경찰 볼 게 있어. 너 할리퀸 입을래?
야, 머리띠 보러 가자, 머리띠.
머리띠 있다. 머리띠, 머리띠, 머리띠.